삼성 프리스타일 이 세대와 헤어피스 조합 리뷰입니다. 휴대용 빔프로젝터 끝판왕의 면모를 보여줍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화이트 프리스타일 이 세대 빔프로젝터. 뛰어난 화질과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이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오십일만 삼천 원에 만나보세요. 매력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The Freestyle 프로젝터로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 선명한 화질과 간편한 설치로 어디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The Freestyle 이 세대. 휴대성과 선명함을 모두 잡았어요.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어보세요. 사십오만 오백 원으로 더욱 풍성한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The Freestyle 프로젝터로 어디든 영화관으로 놀라운 할인으로 오십칠 퍼센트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콤팩트한 디자인에 뛰어난 성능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The Freestyle 이 세대 프로젝터. 놀라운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 오십팔만 원에 만나보세요. 작고 가볍지만 선명한 화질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